안녕하세요, Rebirth TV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 제품이 발매가 됐습니다. 정말 와, 기다리고 기다리고 이게 나올까 안 나오지 않을까 했던 그런 제품인데 드디어 발매돼서 오늘 도착을 했네요. 아마 받아보신 분도 계시고 하실 테지만 저한테는 어 이제 도착을 해서 와, 이 두근두근 거림이 진짜 있네요. 이게 어릴 때 그 꼬맹이 초딩 시절 때 보고 이렇게 풀 컬러로 채색이 된 액션 피규어를 만져본다는 게 와, 이게 거의 사십 년 만에 이런 제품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자, 스타징가 어, with 장크고 이렇게 손오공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측면에는 스타징가 이렇게 로고가 딱 들어가 있고요. 자, 뒷면에는 스타크로의 특징이죠. 이렇게 고속 형태 그리고 어, 전투 형태로 약간 바뀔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 자, 이거 유명한 유명한 약간 사십오 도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극중의 멋진 장면, 요거를 또 딱 했습니다. 아마 장크고도 어, 짱짱하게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만져보기 전에 박스부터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 간만에 좀 두근두근대고 흥분되는 그런 리뷰네요. 옆에 어, 그 디스플레이 베이스까지 동봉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박스는 좀 심플하면서도 옆에 여기 멋지게 스타크로의 옆면이 딱 그렸습니다. 제 어릴 때 최고의 멋진 비행기, 뭐 아이젠버그도 그렇지만 정말 단독 요런 소형 비행기로는 가장 좋아했던 비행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와, 이, 이 그림만 봐도 정말 너무 멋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박스 내부를 보겠습니다. 먼저 설명서가 눈에 띄네요. 풀 컬러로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하고 뭐 작동 방식이나 이런 거 요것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로폴 안에는 아, 이 스타크로의 색감, 검정, 노랑, 빨강 이게 딱 되어 있네요. 여기 비행정이 보이고 장크고 그리고 여의봉, 아스트로봉 딱 보입니다. 이 뒷면에 여기 디스플레이 베이스 하고 여기 고정 받침대 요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세 개가 합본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따로따로 나오는 거였군요. 이렇게 보니까. 자, 종이. 옛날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요 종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장크고 독립 블리스터 박스에 들어가 있고요. 아, 크기 좋아요. 크기 좋고 얼굴, 얼굴 좋습니다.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느낌. 여기, 아, 이 옆에 좀 그 여의봉 수납했을 때 꼽는 그런 느낌인가? 요것도 이렇게 작게 또 들어가 있고요. 아스트로봉을 쥘 수 있는 손, 여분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여기 탑승용 장크고가 또 있네요. 음, 야, 이거는 또 박스를 열기 전까지는 몰랐던 부분이네요. 확실히 작습니다. 이 크기의 장코가 탑승이 되는 게 아니었군요. 확실히 좀 작은 상태로 이렇게, 어, 착석이 됩니다. 조종간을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자, 그리고 드디어 스타크로 여기 스처포를 제거를 해주고, 와, <laughs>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오늘 감동이 밀려오는지 진짜, 어, 너무 좋네요. 비닐 상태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저는 진짜 이 원을 푼 것 같아요. 오늘 이거 찍으면서. 자, 스타크로. 와, 잠시 감상에 젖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아, 꼭 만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 스타징가 좋아하시는 팬분들은 꼭 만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뽀삐의 그 맛도 있지만, 아, 요즘 이 애니의 느낌대로 해석한 요즘, 와, 아무튼 멋지네요. 좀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매뉴얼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Die-cast Vehicle 시리즈라고 나왔습니다. 당연히, 어, 사오정과 저팔계 비행체도 나오겠죠. 스타크로. 자, 손오공 관절 부위가 나오네요. 허리도 이중구조로 되어 있고요. 목부터 팔, 다리 웬만한 움직임은 다 가능할 거로 보입니다. 아, 여기 그리고 아까 아스트로봉 이 끝에 여기 딱 정말 깨알같이 딱 꽂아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여의봉을 수납하는 그 장소죠. 그리고 손 파츠 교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번 작은 이 캐노피는 슬라이드 방식이 아닙니다. 여기 이 슬라이드 되기에는 뒷면이 조금 좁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어, 떼었다 붙였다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콕핏을 설명을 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이게 몸체가 좀 짧아지는 게 통상 모드입니다. 통상 모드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로 쭉 뺀 게 이제 비, 그 고속 모드로 되어 있네요. 여기도 이중관절 방식으로 돼 있어서 아래로 내려갔다 그리고 뒤로 붙었다 하는 방식일 것 같아요. 하고 스탠드 고정 방식, 여기 이렇게 콕 집어서 하는 건데 항상 상처나지 않게 주의해서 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스탠드도 상하 이렇게 약간 위로 쳐다보는 발진하고 있는 듯한 모습 느낌. 아마 요 스탠드는 퀸 코스모스의 그 베이스 그거의 느낌대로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봐요.
저는 역시 이렇게 좀 쫙 핀 모습이 시원하고 좀 멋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장크코, 아, 자석이군요. 발바닥은 자석이 돼 있어서 요 부분에, 요 부분에 딱 붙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약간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려고 한 것 같아요. 여기 요 부분에 발을 탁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뉴얼은 간단해요. 그냥 한 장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타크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손에 이렇게 올려놨는데 무게는 너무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은 좀 적당한 그런 무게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는 위치마다 모양이 굉장히 틀리게 느껴졌던 그런 스타크로입니다. 약간, 어, 이때 어릴 때 따라 그려보려고 참 노력 많이 했던 그런 모습이네요. 자, 역시나 좀, 어, 주인공기답게 색이 강렬해요. 이렇게 빨간색 부분, 여기 앞에 날개, 비행기 디자인이 참 멋지죠. 이런 날개, 그리고 이 아주 작은 날개 여기도 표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총사 마크 여기 또 붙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만지는 와중에 여기가 좀 살짝 이렇게 고정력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자꾸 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어, 유일한 무장 부분이죠. 요거 예전에는 다 고무로 이렇게 뽀삐 제품은 했었는데 도색이 다 들어간 고정형 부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쪽 날개 살짝, 어릴 때 오백 원, 천 원짜리 조립식으로도 참 좋아했었던 그런 스타크로네요. 그리고 이게 제가 왜 장갑을 꼈냐면 이게 검정색 유광인데 지문이 찍히네요. 보니까 만지, 몇 번 만지다 보니까 지문 자국이 너무 나서 제가 장갑 끼고 이렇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야, 어. <laughs> 감탄사가 막 나와요. 그냥, 그냥 이 제품의 어떤 퀄리티보다는 스타징가의 제품을 손으로 만진다는 그 감각이 참 좋네요. 여기 뒷부분, 여기 너무 과하게 뭔가 넣지 않고, 어, 원작의 느낌을 살리려고 이렇게 딱 둔 것 같아요. 이 끝에 날개도 살짝 처지는 듯한 이런 느낌. 여기 땡땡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사구는 제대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안에 빨간색 부분도, 어, 이렇게 디테일이 되어 있고 약간 진회색으로 이렇게 분사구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특징이죠. 노란색이 딱딱딱딱 이렇게 돌아가면서, 어, 되어 있고, 여기는 또 노란 선 위에 빨간색 딱 들어가 있어서 이 제품을 만약에 도색을 한다고 생각하면 마스킹을 상당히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체죠. 여기 이, 이런 라인, 노란색 라인 같은 거, 이런 것들 보고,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날개, 날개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뭐 설정에 이런 제품, 이런 설정은 없지만 이렇게도 해서 왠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중관절이 되어 있습니다. 이중관절이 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내려서 뒤로, 뒤로 늘려주고 이렇게 변환해주면, 자, 이제, 어, 길이가 많이 늘어났죠. 이 아래에서 요 위쪽으로 옮겨, 옮겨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모습이, 어, 멋집니다. 이 균형이 되게 잘 잡혀 있어요. 이 삼각형의 이런 느낌, 이런 것들. 어, 제 기억 속에 뭐 단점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멋진 비행기로 인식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좋습니다. 자, 뒷면, 뒷면 디테일. 어릴 때는 이 제가 밑에서 이 스타크로를 그려진 장면을 보면 여기가 좀 동그랗게 이렇게 표시가 됐었거든요. 아랫부분이. 그래서 이 모양을 가늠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좀 각진 모양인 거죠. 사실 요 정도 느낌에서 봤을 때는 어, 극중에서는 좀 이렇게 동그랗게 더 속도감을 내기 위해서 그렇게 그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좀 난 왜 동그랗지, 동그란 게 멋지게 보였습니다. 근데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런 가변, 어, 기믹을 이렇게 또 설정을 했네요. 이렇게, 어, 나사, 나사로 고정을 시켜놨습니다. 이런 형태로도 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뭐 좀 그 약간 감동이 조금 떨어지긴 했었어요. 뭔가, 뭔가 새로운 게, 어, 새롭다고 하는 것보다는 뭔가 좀 감성을 자극시켜 줄 만한 게 없을까 했는데, 이게 오늘 그냥 딱 도착을 해서, 어, 생각지도 않게 지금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야, 역시 이 각도, 이 각도 참 멋지네요. 요 정도. 그리고 여기 콕핏을 보면 이런 식으로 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개의 홈에 걸리게 되어 있고요. 조종석도 원작의 느낌을 제가 왜 아냐면 요 정도 사이즈의 제가 모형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 어, 시바툴 깎아가지고 만들다가 요 정도 해놓은 게 어딘가 있을 텐데 지금 찾질 못하겠어요. 그래서 요 동그란 요 조종석까지 만들었던 그 생각 때문에, 어, 이렇게 표현을 했군요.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어, 조종을 하고 있는 장쿠고 디테일 한번 볼까요? 자, 사이즈는 가늠이 좀 되시죠? 제 손가락 크기 정도 보시면 음, 어깨, 어깨가 어, 조금 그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돼서 그런지 딱 이 어깨 장갑이 붙어 있네요. 팔 안쪽에. 제 어릴 때 슈퍼맨, 아이언맨, 어, 제일 멋진 히어로 장쿠고 해서 어, 야, 스트레스, 스트레스 없이 그냥 잘 들어갑니다. 제가 이 조종관에 손을 딱 맞추진 않았는데, 왜냐면 이거 넣고 빼다 하다가 기스 다 나거든요. 이 상처가 다 났는데, 예전 그 디엑스 제품은 여기 이 조종관도 막 그 머리에 부딪혀서 기스 나고 하는데, 아, 제가 자꾸 기스라 그러네요. 상처가 나는데, 그런 스트레스 없이, 어, 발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넣으실 수 있어요. 야, 스타크로 발진! 이러면서 하고 캐노피를 씌웠을 때, 음, 역시나 간섭이 없네요. 좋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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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캐노피를 씌워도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게 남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장쿠고 손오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부진 체형이죠. 손오공 하면 다부진 체형입니다. 여기 이 목 부분의 칼라, 카라 때문에 목이 조금 짧게 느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손오공 특징, 아, 이 조여주는 요 표현이라든지 여기 복부의 이 마크 굉장히 디테일하게, 어, 표현이 되어 있네요. 부분. 자, 이 손오공 특유의 여기 다리 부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아, 스타징가 <laughs> 그 손오공 느낌이 잘 진짜 나오는 것 같아요. 가슴에 요 마크까지도 그렇고요. 자, 얼굴도 마음에 듭니다. 다만 여기 어깨 장갑 있잖아요. 이게, 어, 이 몸통에 살짝 연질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위로 올라가거나 회전을 한다거나 그런 게 없어서 이 상체의 움직임을 조금 제한되게 만들긴 하네요.
이걸 완전히 어깨를 위로 좀 꺾고 싶은데 그거 어, 어, 돌아가네요. 어, 돌아갑니다. 아, 이 안쪽으로 꺾어지게 되어 있군요. 제가 보니까 처음에 제가 걱정을 좀 했는데 어, 역시나 만져보니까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음, 근데 이 이상의 관절로 벌어지진 않는군요. 역시 이렇게 돼서 어깨 만지실 때 이렇게 커버가 돼버리는 경우가 좀 생기네요. 다시 잘 돌려서 부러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만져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허리 관절, 어, 여기도 이렇게 숙일 때 이쪽 도색이 잘못하면 까질 수 있는 그 위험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리. 아, 요 정도 움직임이면 뭐 훌륭하죠. 어, 액션 포즈 다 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목은 가동 범위가 그렇게 어, 있진 않습니다. 살짝 볼 조인트로 되어 있는데 되게 빡빡해요. 빡빡해서 뭐 그렇게 만지, 이 부러지면 곤란하잖아요. 어, 너무 이렇게 세게 안 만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주먹의 관절, 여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교환 손으로 해서 어, 아스트로봉을 잡을 수 있는 아스트로봉. 자, 손오공 키만한, 그 딱 보면 손오공 키만하네요. 적당한 길이의 아스트로봉 이렇게 아, 잡아주면 손오공 하면서 이렇게 포즈를 취할 수 있습니다. 널 만나려고 오랜 세월을 기다렸다, 손오공. 조금 이렇게 가지고 노셔도 전혀 그 거부감 없고 뭔가 복잡한 기믹이 없기 때문에 상쾌하게 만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각도에 맞춰서, 길이에 맞춰서 이렇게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한 요쯤에다가 끼워 보겠습니다. 이게 어, 좀 굉장히 빡빡해서 한번 끼면 잘 안 빠질 정도의 강도가 나올 것 같으네요. 무리하게 움직이지 마시고요. 요 정도로 끼워줬습니다. 여기는 라쳇처럼 이렇게 딱딱딱 움직이게 되어 있고요. 자, 스타크로 본체를 요 부분하고 밑에 어, 이게 잘못하면 상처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좀 민감하신 분들은 여기에 테이프 같은 거, 테이프 같은 거 붙이시고 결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살짝 이렇게 어, 끼워 보겠습니다. 아, 스타크로를 제가 지금 긴 상태로 만들어 놓으니까 요 뒤쪽에 끼우면 조금 여기가 많이 뜨네요. 그러니까 스타크로가 긴 상태면 조금 앞쪽으로 요 베이스를 끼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차! 역시나 잘 안 빠지네요. 저는 제일 앞쪽으로 이렇게 베이스를 해서 끼우니까 요 정도의 느낌이 되네요. 요게 균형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확실히 베이스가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디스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면적은 조금 차지하는 편일 것 같아요. 이게 동그라미 넓이가 있어가지고. 자, 이 정도 느낌. 그리고 손오공 여기 보시면 발바닥에 자석이 있습니다. 자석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 자석이 어, 이 발바닥에 접착이 잘 안 돼 있는 상태였어. 그래서 그냥 처음에 갖다 댔는데 이 자석이 여기 척 붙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하면 여기 상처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붙이실 때는 살짝 확인을 해보시고, 지금도 제가 본드를 안 붙여서 여기 붙이면 아마 자석만 덩그러니 붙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자석이 빠져버렸습니다. 나중에 접착제로 따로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죠? 이렇게. 이렇게 발을 올리셔도 되고 두 발 다 그냥 저쪽에 고정을, 고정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크고를 더 늠름한 형태로 이렇게 허리도 살짝 틀고, 여기는 그 자석이 안 붙기 때문에 여기 고정력은 없어요. 그래서 요걸로 거의 결정을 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자세가 어정쩡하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정, 이 정도가 어디예요? 저는 뭐 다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그냥 다 만족스러워요. 자, 요 정도 느낌으로 볼까요?
이렇게 자세를 잡아봤습니다. 음, 제가 국딩 시절 많은 어린이들의 정말 이 추억과, 어, 꿈을 공유를 해줬던 이런 별나라 손오공, 와, 다시 만져보니까, 어, 굉장히 참 좋네요. 이렇게 해서, 어, 많은 분들이 어릴 때 각자만의 그 추억의 캐릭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걸 이렇게 또 오랜 세월 만에 또 만나니까 정말 그 좋습니다. 그냥 기분이 참 좋아요. 그래서 제품 자체는 어떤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근래 들어 뭐, 아, 근래 들어가 아니라 전혀 전무했기 때문에, 스타징가 제품이 전무했기 때문에 정말 단비 같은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오늘 그 제가 촬영을 끝나고도 한참 저 나름대로 좀 만지면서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 요런 느낌이고요. 제가 참고로 이 스타징가를 너무 좋아해서 요 이 스타징가 그 원형을 만든 지가 벌써 한 십 년도 훨씬 넘은 것 같아요. 그때 원더 페스티벌을 준비해서 만들었던 그런 원형인데 저 개인적으로 참 감회가 너무 깊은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거 주문하신 분 이제 속속 도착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면 멋진 스타크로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